안녕하세요. 룡룡룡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아이스크림 먹으러 동암역 출동했습니다. 어렸을 적 어머니가 늘상 말씀하셨다시피 디저트를 먹으려면 밥부터 먹어야겠죠잉? 동암역의 신선 백반집부터 방문해보려고요. 저몽이란 곳입니다. 동암역에서 사백 미터 초역세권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주차장은 따로 없습니다. 사실 어제 재료 소진으로 못 먹고 오늘 다시 출동했네요. 케케케. 오늘의 메인 메뉴는 뼈다구 해장국. 좋다야. 내부입니다. 아주 널찍널찍 쾌적한 고깃집이고요. 친절한 사장님이 촬영 허락해주셨습니다. 안쪽엔 복층으로 된 프라이빗한 공간도 있고요. 깰꿈. 메뉴판 스캔 들어갑니다. 오늘의 집밥 칠천 원이고요. 매일 달라지는 점심 특선 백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식사 메뉴들도 주문 가능한데요. 생고기 김치찌개나 차돌 청국장 시키시면 밑반찬은 똑같이 깔린다고 하시네요. 이비선 메뉴들은 계란후라이 대신 계란찜이 나온답니다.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음료 주류 창고 확인하시고요. 디저트는 숭늉. 구석에서 낼름 먹겠습니다. 칠천 원 오늘의 집밥입니다. 깰꿈은 환상이네요. 반찬은 리필 가능하고요. 공기밥은 추가하셔야 됩니다. 뇽뇽뇽. 해장국 나쁘진 않은데 전문점 멱살 잡을 퀄리티까진 아니고요. 묵직함이 살짝 부족합니다. 뇽뇽뇽. 뇽뇽뇽.
뮴뮴뮴 뮴뮴뮴. 밑반찬들은 가짓수는 많지만 무난무난한 구성. 그래도 요즘 백반집이 누가 이렇게 많이 내어주나요? 엥? 완숙이네? 뮴뮴뮴. 뼈에 붙은 고기 나쁘진 않고요. 부드럽다기보단 적당히 씹는 맛있습니다. 백반이 그날그날 메뉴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뼈해장국은 또랭이 기준 살짝 아쉬움이 남는 맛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별로라는 게 아니고 솔직 칠천 원에 이 구성 요즘 구경 못합니다. 다양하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백반 한상이고요. 근처 어설픈 백반집이나 분식집 가는 것보다 여기서 드시는 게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몽 따봉 받아라. 오늘도 깰꿈 클리어.
밥값을 받아서 올게요. 밥값을 받아서.
어, 원래 밥값 받는 거잖아.
<laughs> 아예 받는데 그래도 미안하게 고마워서.
아, 어, 아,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어요?
예, 예, 저, 근데 뼈해장국은 살짝 싱겁다고 해야 되나?
괜찮았어요? 아, 좀 심심해요?
아, 그, 저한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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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습니다.
어, 그래요? 어. 네, 감사합니다.
또 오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대박 나세요.
이렇게 동암역 저몽에서 백반 한 끼 먹어봤고요. 꽤나 좋은 구성의 백반집이었습니다. 아, 고깃집이군요. 정특이라 거시기 한 분들은 점심 특선 말고도 김치찌개나 청국장도 저렴하니 동네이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확실한 건 집에서 밥 차려 먹는 것보다 싸다는 거. 캐캐캐. 그럼 또랭이는 물러갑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